이야, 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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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가. 아야, 예. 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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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가. 야, 또 이렇게 와주셨네요. 반갑습니다.
네.
식사 다 하셨어요?
네.
그래요? 뭐 표정이 좋은데요, 다들? 표정이 좋은데요?
맛있는 거 먹었어요.
저 만나러 오니까 안 좋을 수 없죠.
네.
그죠? 유일하게 우리 또 아버님. <laughs> 아버님 또, <laughs> 이야, 또 CD 괜찮죠? 사진 잘 나왔죠? 그죠? 아이고, 이렇게 또 두 번째 또 2차 나태주와 대면 팬사인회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노래는 뭐 귀에 피가 나도록 많이 듣고 계시죠?
네.
그죠? 네, 그러니까요. 바람도 피 흘리는 사람이 없다는 그런 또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예, 공식적으로 또 정식적으로 나태주의 팬사인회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몰래 닦았어요.
첫 번째 주인공 일로 오세요. <laughs> 많이 떨릴 수 있는 관계로 예, 연습 많이 하고 나오세요. 가까이서 보면 기절할 수도 있어요.
이제야
네, 오신다! 제 팬사인회는요, 오직 그 팬들을 위한 시간이거든요. 그래서 앞에 있는 거울로.